네, 가짜 약장수는 어떻게 약을 팔았을까? 톡커티스트 임유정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볼 거는요, 바로 여러분들이 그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거예요. 사람들이 웃음을 어떻게 터지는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왜 이렇게 말이 꼬일까요? <laughs> 사람들이 웃음을 터지게 만드는 거, 사람들의 웃음을 유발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땀이 나. 네, 좋아요. 사람들의 웃음을 유발하는 거. 첫 번째, 우리 개그와 정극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자, 개그는 우리 의식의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의식의 흐름대로 조금 가다가 좀 벗어나는 거. 우린 그거를 개그라고 하고, 의식의 흐름대로 가는 걸, 이것을 정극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걷다가 간판이 떨어졌어요. 간판에 맞았어요. 그러면 아파. 아파서 그 다음에 하는 당연한 의식의 흐름은 우는 거잖아요. 그런데 웃어요. 그거는 개그. 쉽게 말하자면 울어요. 그건 정극이에요. 아주 쉽게 개그와 정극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렸고, 그러면 대체 사람들이 어느 포인트에서 웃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발상의 전환이에요. 역발상했을 때 사람들의 웃음을 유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그대로 가는 의식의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의식의 흐름을 벗어나는 이야기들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웃음이 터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이런 또 예전에 어떤 프로그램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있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엠씨가 일반인 출연자에게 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자친구분을 만나시고 처음 이제 그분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을 때 느낌이 어땠나요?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제가 불교 신자인데 천국을 맛봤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요게 바로 역발상을 통해서 어떤 센스 있는 답변을 준 건데, 불교 신자라고 하면, 우리 불교라고 하면은 주로 머릿속에 떠오르는 자연스러운 흐름이 부처님 혹은 극락, 극락왕생 뭐 이런 걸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우리 제가 불교 신자인데 천국을 맛봤습니다. 하느님의 음성을 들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 자연스럽게 가도 의식의 흐름이 조금 바뀌게 됐죠. 이제 그러면서 조금 아, 웃음을 유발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라고 보실 수가 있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뭐 이름을 정할 때도 이런 역발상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죠. 뭐 워싱턴 보살, 밀라노 보살 막 이런 거 하게 되면 사람들 우리 보살이라고 하면은 되게 동양적인 거라서 대길 보살, 뭐 대춘 보살 막 이런 거 떠오르잖아요. 근데 밀라노 보살 이렇게 해버리면 어 뭐야 밀라노에 보살이 있어? 막 이러면서 약간 좀 헛웃음, 실소를 터뜨리게 되는 그런 걸 좀 노려볼 수가 있겠죠. 웃음을 유발하게 하는 방법. 자, 두 번째는요, 바로 과장과 축소입니다. 어, 이야기를 큰 거는 더 크게, 작은 거는 더 작게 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웃음을 유발하는 건데요. 아주 간단한 고전적인 예시가 있습니다. 어, 저기 큰 개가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저기 집채만한 개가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사람들은 집채만한 개는 없어요. 없는데 우리의 상상으로 하여금 정말 그렇게 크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극적인 변화를 주는 걸 의미하고요. 우리 축소라고 하면은 작은 어떤 작은 것을 좀 더 작게 어, 이야기하는 걸 의미하는데, 어, 나 너무 깜짝 놀랐어, 나 너무 쫄았어, 이런 거를 강이, 간이 코나 콩알만해졌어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제 사람들이 어, 간이, 간이 우리 콩알만 할 수는 없어요. 간은 원래 사이즈가 있는데 그것보다 작아질 수는 없지만 우리의 상상으로 어, 되게 마음이 쫄리는구나, 마음이 되게 겁을 먹었구나, 이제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여기에 덧대서 우리 과장과 축소의 법을 이야기할 때는 좀 동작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주면 좋습니다. 집채만한 개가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어, 집채만한 개가 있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크게 이야기를 해줘도 좋고, 어, 간이 콩알만해졌어 라고 이야기할 때도 뭐 크게 없어, 이거 요렇게만 해주면 돼, 요렇게 간이 콩알만해졌어 막 이렇게만 얘기해도 사람들이 좀 상상력에 좀 도움을 주게 되죠. 이제 그러면서 우리는 조금 더 사람들로 하여금 좀 웃음을 유발하거나 혹은 어, 저 사람 센스 있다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들어줄 수가 있는 겁니다.